E53 AMG 모델이고 이 모델도 좀 출고 바로 되고 재고가 별로 없기 때문에 좀 있는 거 좀 바로 하셔야 됩니다. E53이 좀 틀린 점이 이제 그릴도 좀 블랙 크롬으로 들어가 있고 조금 더 디자인이 공격적이고요. 그 M5랑 마찬가지로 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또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배기량도 좀 낮고 요거 이제 에디션이라서 옐로우 스티치가 들어간 거고 레드 스티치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스티어링도 보시면 알칸타라로 또 마감이 되어 있고 실내도 보시면 이렇게 카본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함도 많이 부각이 되어 있습니다. 소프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고 2열에도 보시면은 열선 시트랑 뭐 부메스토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왼쪽은 충전 포트고 오른쪽은 주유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좀 트렁크 수납 공간 일반 차보다는, 일반 E클래스보다는 조금 없습니다. 그래도 뭐 넓은 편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건 에디션이라서 더 이쁜 거고 구매하셔가지고 이렇게 똑같이 wrapping하시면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사이드 미러도 카본이고요. 아직 26마일은 아니고 25마일 모델이니까 E53은 좀 빨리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